다음 것도 Q and A 잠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욥의 부활이 사실입니까? 이분의 이제 질문 내용은 욥기 십구 장 이십육 절을 가서 킹제임스 성경하고 그 다음에 개역 성경을 비교해서 보시면 그러면 완전히 성경 내용이 지금 다른데 여기에 대해서 의문이 큽니다. 자, 이걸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해서 이제 말씀을 올렸습니다. 자, 개역 성경으로 가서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 그 다음에 이십육 절 가서 읽으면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욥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나의 이 가죽 이것이 썩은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이렇게 지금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욥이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근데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 가서 보니까 내 구속자께서 살아계시는 것을 내가 아노니 마지막 날에 그분께서 땅 위에 서시리라. 그 다음에 내 살갗의 벌레들이 이 몸을 멸할지라도, 얼마나 명확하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건 무슨 얘기예요? 죽어서 살이 다 없어지고, 그렇죠? 예, 그래서 흔적이 하나도 남지 않을지라도 내가 여전히 내 육체 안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뭐 다른 것은 다 뭐, 뭐 이렇게 틀린다 해도 저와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개역 성경은 육체 어떻게 밖에서 하나님을 본다고 돼 있고, 킹제임스 성경은 육체 안에서 하나님을 본다 하잖아요. 이건 뭐 안과 밖, 예, 이건 일 학년 아이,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도 안과 밖은 이게 서로가 다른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는 거냐, 무슨 차이를 가지고 오는 거냐, 예, 이분이 이제 질문을 하신 겁니다. 저 먼저 욥에 대해서 이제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예, 욥은 노아의 홍수 이후에 산, 예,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느 때쯤 살았느냐? 아브라함과 비슷한 그런 시대에 살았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당시에 지명이라든지 이런 나와 있는 모든 것들을 이렇게 볼 때 욥은 아브라함 당시, 그럼 아브라함은 지금부터 약 사천 년 전에, 그러니까 비씨 이천 년쯤에 산 사람의 그 일이 지금 욥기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우리가 모세 오경을 읽으면 창세기 이런 모든 기록은 물론 비씨 사천사 년부터 된 걸 기록한 거지만 기록 자체는 비씨 천오백 년경에 기록이 된 거예요. 기록 자체는. 근데 욥기는 그거보다 전에 기록이 된 거예요. 비씨 이천 년쯤에 기록이 된 거니까 사실 기록된 역사를 따질 것 같으면 욥기가 성경에서 가장 오래된 책이다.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욥기 일 장 일 절에 가서 보니까 거기에 뭐라고 이제 기록이 돼 있냐 하면, 우스 땅에 욥이란 이름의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완전하고 곧바르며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악을 멀리하는 자더라.
그래서 우스 땅이 이제 나오는데, 저와 여러분이 구약 성경을 읽어보시면 이방인들 가운데 분명히 구원받은 사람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여기 나오는 욥이고, 다른 한 사람은 모세의 장인 이드로라고 하는 모세의 장인, 이 두 사람만 정확하게 정확하게 구원받은 걸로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들 중에 이제 한 사람이 욥입니다. 어떤 사람이 아이고 욥은 그 우화가 아니냐, 예, 실제 사람이 아닌 거 아니냐, 이렇게 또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니에요. 우리 한번 에스겔서 십사 장 십사 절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서 십사 장 십사 절에 욥에 대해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비록 노아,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그 안에 있, 있다 할지라도 그들이 자기 의로 자기 혼만 건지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이십 절에도 마찬가지예요. 비록 노아, 다니엘, 욥이 그 안에 있다 할지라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욥이 실제로 살아있는, 살아있었던 그와 같은 사람이다 이야기하고 있고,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 가서 보시면 너희가 욥의 인내에 대해서 안다. 그래서 욥이 신약시대에 야고보에 의해서도 언급이 되며, 그래서 욥이 실제로 이 땅에 사는 그런 사람이다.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욥기 읽으시면 아, 까닭 없이 사람이 당하는 고난, 이런 것들을 욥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 또 고난 이후에 연단을 받은 이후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과 같은 복을 받는다. 이런 이야기로 이제 주로 많이 알고 있어요, 욥을. 근데 욥기에서는 가장 저와 여러분이 중요하게 봐야 될 대목이 어디에 있냐? 여기 지금 욥기 십구 장에 있는 거예요. 욥기 십구 장에 나와 있습니다. 욥기 십구 장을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욥기 십구 장 가서 보면 욥이 자기 친구들이 와서 자기가 고난당한 이 모든 것에 대해 이야기하면 내가 죄가 많기 때문에 고난당한다 계속 이야기하니까 욥이 너무너무 답답한 겁니다. 그래서 욥의 하소연하는 그 내용이 여기 십구 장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십구 장 이십삼 절 가서 보니까 오, 이제 내 말들이 기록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여러분, 기록하려면 문자가 있어야죠. 그렇잖아요. 이미 문자가 있는 시대란 말이에요. 오, 그것들이 한 권의 책으로 인쇄가, 인쇄까지 된다는 거예요. 인쇄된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것들이 철필과 납으로 바위에 영원토록 새겨진다면 참 좋겠다. 이 말씀이 나오면서 이 세상 사람들은 나를 알아주지 못하고 내 원통함을 풀어주지 못하는데 내게 엄청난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내용이 이십오 절입니다. 내가 분명히 아는 게 있다. 내 구속자께서 살아계시고 내 억울한 사정을 물러줄 수 있는 그분, 그분이 나의 구속자, 나의 구원자인데 그분이 살아계시고 그분이 마지막 날에 이 땅 위에 서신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메시아가 맨 마지막 때에 천년왕국이 시작이 될 때 이 땅에 직접 서셔서 철장 권세를 가지고 이 땅을 다스리실 것을 욥이 지금 확신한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메시아가 성경 전체 내용을 가서 여러분과 제가 살펴보면 칠 년 환란기가 끝난 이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지상에 올리브산에 이제 강림하시고 바로 이때 저와 여러분이 이사야서 이십육 장 또 다니엘서 십이 장 가서 보면 구약시대 성도들이 부활합니다. 또 칠 년 환란기 때 성도들이 부활해요. 이렇게 되면서 여러분이 다니엘서 십이 장 십삼 절 가서 보면 심지어 다니엘도 그때 부활해서 하나님이 다니엘과 다니엘의 지파에게 허락해 주신 그와 같은 상속 지파가 얻어야 될 그와 같은 땅이 있어요. 다니엘아, 그때 내가 부활해서 내가 네게 주기로 한 그 땅, 바로 그 땅에 내가 설 것이다. 그게 다니엘서 십이 장 십삼 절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다니엘뿐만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욥도 천년왕국이 시작이 되기 전에 예수님 지상 강림 하실 때 이 구약 성도들이 다 부활해서 그래서 이 땅에서 메시아를 직접 만나는 그와 같은 일이 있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십육 절, 내 살가지의 벌레들이 이 몸을 멸할지라도 내가 죽어서 내 다 뼈가 다 없어지고 살이 다 없어지고, 그렇죠? 흔적이 남지 않을지라도 내가 여전히 내 육체 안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지금 이야기하면서 욥이 내가 지금 답답하고 얼마 있으면 죽기도 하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반드시 부활한다. 여러분, 육체 안에서 하나님을 본다. 그러나 그 위에 누구를 누가 선다는 거예요? 구속자가 서는데 그 구속자가 메시아죠. 메시아가 예수님이에요. 근데 육체 안에서 그분을 보는데 그분이 누구라 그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이 안에 예수님, 메시아, 이분이 하나님이라는 그런 사상도 들어있고 뿐만 아니라 육체 안에서 본다고 하니까 어떻게 사는 거예요? 육체를 입고 부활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육체를 입고 부활하는 것도 그 다음 장에 바로 다음 절에 바로 나와요. 내 콩팥이 내 속에서 소멸될지라도 내 내장 모든 게 다 이렇게 소멸될지라도 내가 직접 그분을 보리니 뭐라고 해요? 다른 것이 아니요 내 눈이 바라보리로다. 지금 욥의 눈이 조금 다 지나면 다 썩어서 없어지는데 욥이 뭐라 그래요? 맨 마지막 때 천년왕국 시작이 될 때 메시아가 땅에 서시면 다른 것이 아니요 내 눈이 본다는 거예요. 내 눈이 보려면 육체가 부활해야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육체 안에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근데 개역성경 육체 밖에서 본다니, 육체 밖에서 보면 유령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몸의 부활이 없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육체 밖에서 보면, 예, 어때요? 욥은 저긴데 육, 육체 밖에서 이걸 보면 말 그대로 욥이 부활도 하지 못한 상태로 예, 쉽게 얘기하면 개역성경의 귀신과 같은 그런 존재로 둥둥 떠다니면서 예수님을 본다? 이렇게 되면 여기서 무슨 소망이 있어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이 아구가 안 맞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 여러분과 제가 이와 같은 그 말씀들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킹제임스 성경을 예, 이렇게 보존해 주시고 이 말씀 안에서 심지어 부활의 진리까지, 메시아 예, 이 천년왕국 통치까지 이런 모든 것들을 보게 해주셨구나, 이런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그런 음악 중에 하나가 예, 핸델이 지은 오라토리오 메시아예요. 메시아가 나온 게 천칠백사십일 년에 나왔어요. 메시아는 처음부터 끝까지 나오는 모든 노래 가사가 다 킹제임스 성경에서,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서 나와 있는 메시아에 관련된 그 구절들을 그대로 노래로 만든 게 메시아예요. 그래서 영어를 들으실 수 있는 분은, 그래서 영어 가사를 그냥 가서 보시면 그냥 백 퍼센트 예, 영어 킹제임스 성경 가사로만 돼 있어요. 다른 거 없어요. 오직 킹제임스 영어 성경 가사로만 돼 있어요. 그거 중에 예, 우리가 이제 번역이 제대로 안 돼 있는데 내 주는 살아계시고 가라는 게 있어요. 내 주는 살아계시고, 메시아 핸델의 오라토리오 중에 여자가 나와서 하는 예, 내 주는 살아계시고, 주가 아니라 원래는 내 구속자는 살아계시고 그런 뜻이에요. 거기 나오는 그 유명한 아리아가 바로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그 아리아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육체 안에서, 육체가 부활해서 내 눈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보리라고 하는 그와 같은 고백이 나와 있고, 이것이 심지어 세상의 음악임에도 불구하고 온 세상에 다니며 하나님의 복음을 지금도 전하고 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서 간단한 것 같아도 성경이 올바라야만 저와 여러분이 성경의 그와 같은 진리를 올바로 깨닫고 그리고 믿음 생활하고 또 굳건한 소망을 가질 수 있다. 이런 내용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